답은 1번이죠. 보면은 이게 평행사변이라고 했고 이게 이 길이가 4라고 돼 있고 얘가 뭐냐면 1대 4라고 돼 있어요. 비율만 나와 있어요. 그럴 때 평행할 때 이 원의 외접원의 반지름 구하는 건데 어차피 얘가 그 45니까 45도죠. 그러니까 주어진 조건을 활용해야 돼요. 평행사변이 제일 중요한 조건이기 때문에 이게 4면 여기서 이렇게 이어도 얘가 4입니다. 왜? 둘이 무슨 면삼각형? 등변이죠. 원에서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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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평행하잖아요. 이게 같습니다. 그래서 맞아요? 같기 때문에 왜냐면 이렇게 사각형 해도 이거 이게 같잖아요. 이거 말고 등변 나오고요. 이게 4니까 이게 45도잖아요. 그런데 이게 4고요. 얘랑 같으니까. 근데 얘도 4잖아요. 이게 4, 4, 45도. 맞아요? 무슨 면? 이등변이다, 그죠? 45도. 직각. 4루트. 얘가 5루트죠? 이거 5루트입니다. 그죠? 그럼 얘가 이렇게 이었을 때 얘가 4였죠? 5루트이고. 그럼 무슨 법칙? 코사인 법칙 쓰면 되죠? 이 길이? 맞아요? 이 길이 이거 제곱은 이거 제곱. 50 더하기 16 더하기 빼기 2 곱하기 2 곱하기 얘죠? 5루트 2 곱하기 4인가요? 코사인은 이제 됐고 없어지니까 40 빼면 되네. 40 빼니까 26이다. 26. 그죠? 이게 나왔다. 26이니까 따라서 루트 26이죠. 따라서 사인 세타 루트 2분의 1이 루트 26이죠. 그게 바로 2R이잖아요. 제껴주면 되는 거죠. 됐습니까? 그래서 2루트 13이니까 이제 2R이니까 13이 되는구나. 그런 식으로 뭐 이 길이 같다는 것만 잘 생각하면 되겠죠.